안녕하십니까. KRX FutureStar 파도팀의 이광준입니다. 제가 마지막 콘텐츠를 무엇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처음 파생상품을 공부하고자 했던 이유가 파생상품이 좀 risky한 상품이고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하지 않겠냐는 생각 때문이었기 때문에 과거 사례를 어, 한번 좀 조사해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나마 최근에 있었던 뭐 키코나 금융위기 뭐 이런 걸 보다 조금 더 오래된 사례들로 이제 세 가지를 가져왔으니 가볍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우선 오렌지 카운티의 이십억 달러 손실 사건, 그리고 베어링스 은행 파산 사건, 마지막으로 메탈게젤샤프트 파산 사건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오렌지 카운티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다섯 번째로 큰 이제 카운티였습니다. 당시에 뭐 연간 산업 생산액이 육백팔십억 달러에 달해서 전 세계 삼십 위권의 국가와 맞먹을 만큼 재정이 탄탄했던 지방자치단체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 재정 담당자였던 로버트 시트론이 금리가 떨어질 것에 이제 베팅을 하게 되면서 채권 관련 선물을 매입을 했다가 십칠억 달러라는 이제 손실을 보게 되면서 갑자기 이 오렌지 카운티의 재정을 파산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사실 이런 투기 포지션을 함부로 들어갔다가 이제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된 건데, 이 사례에서 좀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점은 아무리 뭐 금융적인 지식이 탄탄할지라도 시장을 너무 자신 있게 봤다가는 뭐 큰 코 다칠 수 있다라는 점과 파생 상품같이 레버리지가 큰 상품일수록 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음 사례는 사실 너무 유명한 일화이기에 영화로까지 제작된 사례입니다. 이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베어링스 은행을 한 사람이 이제 무너뜨린 사례인데요. 닉 리슨은 이제 은행에서 뭐 파생 상품을 담당하면서 손실이 나면은 팔팔팔팔팔 에러 계좌라는 곳에 이제 숨기고, 그리고 이익만을 회사에 이제 보고를 했습니다. 이거, 이 사실을 베어링스는 모르고 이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준 것처럼 이제 닉 리슨에게 좀 대우를 잘 해주고 있었죠.
다만 닉 리슨은 이제 손실을 많이 입은 상태였기 때문에 크게 좀 한탕을 먹어서 메꿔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찾은 게 니케이 지수인데 이 니케이 지수가 변동성이 크지 않을 것으로 이제 생각을 했고 straddle을 대량 매도했습니다. 근데 이 매도한 그 다음 달 이제 구십오 년 일월에 일본의 고베 지역을 강타하는 강진이 발생을 했고 니케이 지수는 바로 폭락을 하게 됩니다. 이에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된 리슨은 이제까지의 이제 손실을 <laughs> 일시로 또 회복을 하려고 마지막으로 큰 베팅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일본 증시가 반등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하에 니케이 지수 선물을 대량으로 매입을 했습니다. 다만 시장은 리슨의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결국 이 베어링스 은행은 십삼억 달러의 손실을 내면서 무너지게 됐습니다. 만약 이 베어링스 은행이 이 리슨의 이런 에러 계좌가 있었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은 사실 파산까지도 가기 전에 좀 방어할 수 있었던 요소가 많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최근 뭐 금융기관들 대부분이 이런 내부 통제를 더 강화하고 있다라는 것도 이러한 사례를 봐왔기 때문이죠. 최근에 뭐 주가 조작이나 이런 것에 한번 연루가 되면은 금감원이 이제 출동을 해서 그 회사에 대한 이제 조사를 하는 것처럼 이런 금융기관에 한해서 이런 뭐 거래자들은 이제 내외부적으로 감시를 좀 면밀하게 하고 있는 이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메탈 게젤 샤프트 파산 사건입니다. 이 독일 기업인 메탈 게젤 샤프트는 미국 내 자회사가 이제 정유 및 판매 회사를 이제 하고 있었습니다. 정유 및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를 이제 자회사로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석유 <clears throat> 판매하고 있는 메탈게젤 샤프트는 이 석유 구매업자와 십 년간 고정 가격으로 이 석유를 거래하는 장기 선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때 약정된 가격이 당시 현물 가격보다 삼에서 오 달러 정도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은 거래였습니다. 나름 수익성이 이제 짭짤했다고 볼 수 있죠. 초기에는. 다만 이러한 선도 계약에 있어서 원유 가격이 이제 하락하게 되면은 이익은 뭐 증가하겠지만 원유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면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이런 이 리스크를 좀 헤지를 하려고 단기 계약에 선유 계약과 뭐 스왑을 활용해서 뭐 롤링하는 헤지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위험 헤지 비율은 일 대 일을 유지를 했습니다만, 다만 선물에 대한 헤지는 위험을 완전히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현물 가격 위험을 basis 위험으로 대체하는 개념일 뿐입니다. 가격 변동 위험이 완전히 이제 제거된 게 아니게 된 거죠. 그리고 선물 계약 같은 경우는 만약에 손실이 실현이 된다면 추가 증거금을 계속 누적적으로 지출을 해야 되고, 뭐 이러한 상황에 결국에 재정 부담은 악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선물 계약을 갱신하는데도 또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에 이 메탈게젤 샤프트는 선물 포지션, 이제 헤지를 했던 포지션과 장기로 이제 공급을 했던 계약을 강제로 정리를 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십삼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을 하면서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이 롤오버는 이 갱신을 할 때, 그리고 추가 증거금을 뭐 납부할 때, 그리고 계약 이행, 상대방이 계약 이행을 하지 않을 때, 이런 세 가지 위험 정도가 있는데, 이 당시에는 이 갱신 위험이 좀 지속적으로 발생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만, 이 메탈게젤 샤프트가 이런 헤지 계약을 맺기 이전의 십 년의 추세는 또 이 반대로 시장이 약간 반대로 움직였던 상황이라서 이 회사는 뭐 이러한 선택을 하는 거에 있어서 약간 뭐 당위성이 있었다면은 이제 있었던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너무 과거 자료에 대한 신뢰를 많이 하게 되면은 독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도 뭐 좀 대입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금리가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 올해 초에서도, 올해 초도 뭔가 금리가 높다라는 이야기가 많았기 때문에 채권 투자에 대한 목소리가 많이 나왔는데, 결국 금리는 계속 계속 이제 고금리 기조를 유지를 했고, 올해 뭐 초에 채권 투자를 한 사람들은 결국에 손실을 입게 되었죠. 뭐 역사적으로 금리가 높은 수준이긴 하나 이 과거의 수치만 보고 금리가 지금 고점이다라고 이제 생각해서 함부로 투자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 꼭 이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사실 간단합니다. 파생상품은 조심히 다루는 게 좋고, 그리고 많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KRX FutureStar 활동을 하면서 파생상품에 대해서 공부를 나름 열심히 해왔는데 그 시간이 되게 뭐 알찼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이런 파생상품에 대한 공부를 뭐 간단하게라도 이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